안녕하십니까. 리가이버 이민호입니다. 요즘 비트가이드 웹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외부에서 비트가이드 지갑으로 이더리움을 전송하는 방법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지갑이라 하면 빗썸이나 업비트나 코인원이나 이런 거래소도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갑, 뮤지갑이라든지 아임토큰 지갑이라든지 이런 데서 보내는 거, 이 외부 지갑에서 비트가이드로 이더리움을 보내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빗썸에서 보내는 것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현재 요 빗썸하고요, 여기 비트가이드하고 두 개의 창을 열어놨어요. 양쪽 다 로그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우선 비트가이드에서 요 사람 모양 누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이 중에 요 deposit 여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Deposit 클릭. 그러면 다시 요 밑에 부메뉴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를 눌러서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주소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QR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주소를 카피해서 요 카피 버튼을 누르면 복사가 되겠죠? 카피를 해서 빗썸에 가서 보낼 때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도 되고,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한다고 하면 스마트폰에서는 QR코드를 찍도록 돼 있어요. 그러면 간편하게 QR코드를 찍으면 요 위에 있는 주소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저는 이제 컴퓨터로 할 거기 때문에 주소를 복사를 해볼게요. 주소 복사를 해서요, 빗썸으로 갑니다. 빗썸에서 지갑관리, 여기서 출금으로 가서요. 지갑에서 출금, 요 출금으로 가서 출금 클릭. 그러면 여기 드롭다운 단추가 생기는데 여기에서 이더리움을 선택을 합니다. 이 보내는 방법은 거래소마다 다 달라요. 그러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입출금에 가서 출금 쪽으로 간 다음에 이더리움을 찾으시면 됩니다. 거래소별로. 그리고 나서 빗썸은 아까 복사했던 거를 컨트롤 V 해서 붙여놓고요. 5x85 8DCF 5x85 8DCF, 그리고 주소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빗썸에서는 출금 주소 체크가 있어요. 정상 주소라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1, 2더 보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안 비밀번호 쓰고 OTP OTP 넣고 이더리움 출금 요청 승인하기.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창이 떠요. 이렇게 확인. 그러면 정상적으로 출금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래 내역에 가보면 여기 보시면 거래 내역이 있고요. 주문 내역이 있고 위에 쭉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입출금 대기를 눌러보시면 지금 출금한 게 나옵니다. 입출금 대기 누르시면 여기 있죠. 오늘 날짜, 그 다음에 자산은 이더리움을 보낸 거고 외부 쪽으로 출금했고, 그 다음에 수량은 하나고 수수료가 이렇게 돼서 결국은 1.01개 이더가 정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금 있으면 얘가 지금 여기 취소 버튼이 있지 않습니까? 취소 버튼이 있는데 취소 버튼이 없어지면서 이제 완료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없어지고 여기에 있는 이 내용은 지워지면서 여기 거래 내역에 가보면 이쪽 거래 내역으로 올라와 있어요. 거래 내역에 가서 보시면 여기 지금 원화 출금인데 여기에 이제 이더리움 출금해 가지고 이렇게 뜨겠죠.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좀 기다렸더니 좀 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 내역에 입출금 대기 쪽에 여기 사라지고 없어요. 거래 내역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외부 출금해서 이렇게 지금 방금 보낸 내역이 있죠. 여기 완료라고 떴습니다. 완료 버튼을 눌러 볼게요. 완료 버튼을 눌러보면 여기에 이렇게 transaction이 있어요. TXID가 이렇게 있고 받는 사람 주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한 개로 보냈으니까 수수료 포함해서 1.01개가 나갔다는 거고요. 이 transaction ID가 나와야 여기 가서 비트하우에 가서 입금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보면 이더스캔으로 가는데 여기에서 복사를 해도 되고요. 요 버튼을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 복사. 아니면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블럭 설정을 해서 컨트롤 C 해서 복사를 해도 돼요. 복사를 한 다음에 아무튼간 transaction ID를 복사를 한 다음에 비트가이드로 가서요. 이 창에서 쭉 아래로 내려보면 transaction이 있어요. 여기 transaction에다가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confirm을 눌러주세요. confirm 누르면 성공했대요. 그러면 바로 여기에 이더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제가 두 번 했는데요. 여기는 3이더가 왔고 여기는 1, 2더가 왔죠. 1, 2더, 3이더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transaction ID를 여기에다가 transaction ID를 써주지 않으면 입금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아무리 기다려도 얘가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디에서 보내시든 이 transaction ID가 생성이 되는데 이 transaction ID를 복사해서 여기 비트가이드에 와서 붙여넣기를 하셔야 입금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요, 메뉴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건데 오늘은 첫 번째로 있는 deposit, 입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비트하우가 요즘 뭐 날아가고 있습니다. 장안의 이슈가 돼 있는데 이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엄청난 자산 증식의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초기라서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파도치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늘 뭐 소각도 했었고 이런 걸로 봤을 때 회사에서 하는 게 믿음이 가고 큰 재산 증식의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들 여기에서 큰 부자가 되시고 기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행복한 삶이 여기에서부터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